같이 같이 설날은 어저께고요. 우리 우리 설날은 오늘이래요. 도림교회 이천이십이 년 실천 목표 성 성전 예배에 힘쓰겠습니다. 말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칭
칭찬하는 습관을 갖겠습니다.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우리 모두 함께해요.
안전하고 행복한 설날 보내세요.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샬롬 친구들, 한 주도 잘 지냈나요? 외출할 때 마스크 잘 쓰고 손도 자주 씻으면서 보내고 있죠? 두 밤 자고 나면 설날이에요. 할머니, 할아버지, 엄마, 아빠와 함께 예배드리고 어른들께 세배하는 멋진 친구들이 되기 바래요. 그럼 이 시간 마음과 정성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먼저 다 함께 일어나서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 둘, 셋, 영차!
모든 나라야, 모든 백성아, 모든 민족들아 들어라. 천지를 창조하시니 우리 하나님이라. 땅의 동물아, 하늘의 새야, 바다의 물고기 들어라. 너희를 창조하시니 우리 하나님이라. 추수무고 얼싸니며 하나님 찬양하라. 모든 나라가 함께 춤추며 하나님 찬양하라. 모든 나라야, 모든 백성아, 모든 민족들아 들어라. 천지를 창조하신 우리 하나님이라. 땅의 동물아 하늘의 새야 바다의 물고기 들어라. 너희를 창조하신 우리 하나님이라. 아멘.
우리 큰 소리로, 작은 소리로 온 마음 다해 찬양해 볼게요. 큰 소리로.
큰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작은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높이 뛰며 찬양. 하나님이 나는 좋아. 춤을 추며 찬양. 하나님이 나는 좋아. 큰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작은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우리 친구들 온 마음 다해서 높이 뛰면서 찬양해 볼게요. 높이 뛰며 찬양.
높이 뛰며 찬양. 하나님이 나는 좋아. 춤을 추며 찬양. 하나님이 나는 좋아.
큰 소리로.
큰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작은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이제 유아부 최온유 가족과 함께 기도드려요. 기도손, 기도눈, 기도입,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설 맞이해서 할머니, 할아버지와 가족들을 만납니다. 코로나 걸리지 않고 모두 건강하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하루빨리 코로나가 없어지게 도와주세요. 친구들과 예배드리고 활동공주도 만나고 목사님도 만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와, 하나님이 사랑하는 최은유 가족 멋지다 박수, 멋지다. 이제 유치부 박초와 친구와 함께 말씀을 읽어볼까요? 두 눈은 반짝, 두 귀는 쫑긋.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였음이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창세기 십일 장 구 절 말씀. 아멘.
우와, 하나님이 사랑하는 박초와 친구 칭찬의 박수, 칭찬해.
선생님, 저는 기독교이에요. 말씀 전해주세요.
친구들, 집에서 또는 어린이집과 유치원에서 컵 쌓기 놀이를 해본 적 있나요? 컵이 점점 높이 올라갈수록 신나서 더 높이 쌓고 싶죠? 성경에도 사람들이 높이 높이 벽돌로 탑을 쌓았대요. 사람들이 높은 탑을 왜 쌓았을까요? 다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아요. 말씀 속으로 슝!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복을 주셨어요.
너희는 자녀를 많이 낳고 살아라. 이곳 저곳으로 흩어져서 온 땅에 가득하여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길 원하셨어요.
온 땅에 가득하여라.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곳저곳으로 흩어져 살기 시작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사람들은 시날이라고 하는 넓은 들판에 도착했어요.
우와, 여기 보세요. 이곳은 아주 넓어요. 우리가 함께 살기 좋겠어요.
우리 여기에 모여 살아요.
사람들은 흩어져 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고 함께 모여 살기로 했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았어요.
이곳에 큰 도시를 세워서 함께 살아요.
좋아요, 좋아. 우리끼리 안전한 도시를 만들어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렸어요.
하늘까지 닿는 높은 탑을 쌓아요.
멋져요, 멋져. 높은 탑을 쌓아서 우리의 이름을 자랑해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어요. 영차, 영차.
흙을 모아 단단한 벽돌을 만듭시다.
슥, 슥, 싹, 싹.
비가 와도 무너지지 않게 역청을 발라요.
높이 높이 사람들은 튼튼하게 탑을 쌓았어요. 벽돌을 쌓고 또 쌓았어요.
우와, 우리 정말 대단해요.
하나님의 도움 없이 우리가 해냈다.
사람들은 점점 높아지는 탑을 보며 기뻐했어요. 우쭐우쭐. 우리는 정말 최고예요.
우리는 정말 최고예요.
사람들은 서로 자랑했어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는 마음이 아프셨어요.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안 되겠구나. 사람들의 말이 모두 같아서 잘못을 저지르는구나. 이러다가는 더 큰 잘못을 저지르겠어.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의 말을 서로 다르게 하셨어요. 서로의 말을 알아듣지 못하게 하셨어요. 친구들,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나요? 아니요, 아니요. 사람들이 하나님과의 약속을 잊어버리고 마음대로 살았대요. 큰 도시를 세우고 하늘까지 닿을 수 있는 높은 탑을 쌓고 우리가 최고야 라고 자랑했대요. 이 모습을 보시고 마음이 아픈 하나님께서는 더 큰 잘못을 하기 전에 어떻게 하셨나요? 맞아요. 사람들이 서로 말을 알아듣지 못하게 하셨대요. 말을 알아듣지 못한 사람들에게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다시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아요.
어, 여보세요. 저쪽으로 벽돌을 좀 옮겨주세요.
샬라샬라?
벽돌을 옮겨 달라고 했는데 진흙을 가져왔어요.
무슨 말을 하는 거예요?
샬라샬라.
벽돌을 쌓으라고 했는데 다른 물건을 가져왔어요. 사람들은 서로 다른 말을 했어요. 무슨 말을 하는지 알아들을 수가 없었어요. 계속 말이 통하지 않자 화를 내며 싸우기 시작했어요. 결국 사람들은 이곳 저곳으로 떠나게 되었어요. 더 이상 도시를 만들 수도 없고 탑도 쌓을 수 없게 되었어요. 사람들은 뿔뿔이 흩어지고 말았어요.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온 세상에 가득하길 바라셨어요. 하지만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말을 서로 다르게 하셔서 사람들을 흩으셨어요. 친구들, 사람들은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 없어. 내가 최고야 라고 으쓱으쓱 자랑했어요. 그리고 서로서로 말이 통하지 않게 되자 화를 내며 싸우기 시작했어요. 도시도 탑도 쌓을 수 없고 흩어져서 살게 되었어요. 우리도 하나님과의 약속을 잊어버리면 안 돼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길 원하세요. 목사님을 따라 해보세요.
우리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요.
살아요.
다시 한번 따라 해볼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요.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해요. 기도손, 기도는, 기도입. 쉿. 하나님, 시날 평지에 모인 사람들은 바벨탑을 쌓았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어요. 하나님과의 약속을 잊고 자신의 이름을 자랑했어요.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싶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게 해주세요. 우리 모두 코로나로 힘들지만 서로 사랑하며 건강하고 안전하게 설날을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친구들 예배 잘 드렸나요? 오늘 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되새기며 가정교회학교 오가를 펴보세요. 새싹부, 영아부, 유아부 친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서 색칠해보세요. 유치부 친구들은 바벨탑 곳곳에 숨어있는 하나님의 말씀 두루마리를 찾아 동그라미 해보고 우리 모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기로 해요. 공과 만들기 활동 영상은 교회학교 링크트리에서 볼 수 있어요. 예배드리는 모습, 가정교회학교, 공과 만들기 활동, 우리 친구들의 멋진 모습을 담아서 보내주세요. 참! 설날 가정 예배 순서지는 예배당 로비와 행정지원국 또는 교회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어요. 설날 가정 예배 드리고 찰칵 찰칵 인증샷 보낸 친구에게 선물을 준대요. 많이 보내주세요. 그럼 건강하고 씩씩한 모습으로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요. 하나님의 약속 믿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요. 아기 새도 커다란 곰도 예수님을 찬양해. 꾀꾀 고리도 찬양해. 꾹꾹 코끼리 찬양해. 모두 모여 큰 소리로 찬양. 예수님을 찬양해. 숲속 친구들 모여 예수님을 찬양해. 우리 모두 함께 찬양해. 예수님을.
찬양해. 숲속 친구들 모여 예수님을 찬양해. 아기 새도 커다란 곰도 예수님을 찬양해. 꾀꾀고리도 찬양해. 꾹꾹 코끼리 찬양해. 모두 모여 큰 소리로 찬양 예수님을 찬양해. 숲속 친구들 모여 예수님을 찬양해. 우리 모두 함께 찬양해. 예수님을 찬양해. 생기야 뼈들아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우리에게 희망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우리에게 희망을 주셨어요. 생기야 뼈들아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우리에게 희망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우리에게 희망을 주셨어요.
예수님처럼 해봐요. 이렇게 이렇게 예수님처럼 해봐요. 이렇게 이렇게
예수님처럼 해봐요. 이렇게 이렇게 예수님처럼 해봐요. 이렇게 이렇게 예수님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친구를 안아주고 사랑하는 홀리.
예수님처럼 해봐요. 이렇게 이렇게 예수님처럼 해봐요. 이렇게 이렇게 예수님 따라 해봐요. 이렇게 이렇게 예수님 따라 해봐요. 이렇게 이렇게 예수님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친구를 도와주고 사랑하는 홀리. 예수님 따라 해봐요. 이렇게 이렇게 예수님 따라 해봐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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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